제가 신학을 공부했던 총신신학대학원 입구에는 막 커다란 돌비석이 있습니다. 거기에는 총신의 교훈이라는 제목 아래 이런 글귀가 있습니다. 첫째, 신자가 되라. 둘째, 학자가 되라. 셋째, 성자가 되라. 넷째, 전도자가 되라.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가 목자가 되라입니다. 당시 신학교 교수였던 고 박영용 박사를 위시한 우리 교단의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이런 목회자를 배출하는 신학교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런 목회자가 나오도록 기도했을 겁니다. 목회자가 되기 전에, 지도자가 되기 전에 먼저 신자가 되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도자로 갖추어야 될 성경과 신학을 통달한 학자가 되어야 되고, 그리고 그것을 실천하는 성자가 되어야 되고, 그리고 나아가 이웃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가 되어야 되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하나님의 양무리를 지도하는, 목양하는 목자가 되라는 겁니다. 신학교를 졸업하고 목회를 하면 할수록 그 문구가 참 마음에 와닿습니다. 먼저 신자가 되어야 되고, 그 다음에 학자가 되어야 되고, 그 다음에 뭐가 되죠? 성자가 되고, 그 다음에 전도자가 되고, 그 다음에 목자가 되라는 그 가르침이 참 마음에 와닿습니다. 누가복음에 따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게 된 배경이 이렇습니다. 제자 중에 예수님 제자 중에 하나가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 같이 우리도 우리에게도 기도를 가르치세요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사회의 바리새인이나 또 에세네파 그리고 요한이 이끄는 공동체 등에는 기도문이 있었습니다. 기도문. 그 기도문에는 앞서 제가 돌비석에 새긴 총신의 교훈을 언급한 것처럼 그 단체가 추구하고 바라는 것이 무엇인가가 담겨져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문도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한 것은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무엇을 추구하며 살아야 할지, 우리 공동체가 어떠한 것을 추구하며 살아야 할지를 그 정체성을 담고 있다는 겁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의 대상이 누구인가를 말씀하는 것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하나님을 뭐라고 부르라고요? 아빠라, 아버지라, 아빠, 아버지 그렇게 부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예수 믿는 우리 성도들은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라는 겁니다.
그 어린아이가 아빠 아빠 이렇게 하듯이 절대 의존하며 아빠를 부르는 것처럼 바로 그런 친밀감과 그 의존감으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기도하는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기본입니다. 이게 기본입니다. 그래야 하나님과 나와의 올바른 관계가 정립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나하고 어떤 관계인지를 알아야 우리 우리 기도할 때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아, 멀리 뭐 나하고 상관도 없는 그런 분한테 비나이다가 아니고 하나님 나와 무슨 관계라고요? 아빠, 하나님 아빠라는 거예요. 아빠. 전능하신 하나님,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 되신다는 사실이 놀랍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뻐하시고 담대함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아버지라는 호칭에는 친밀함과 아울러 상속자라는 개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들은 아버지의 유업을 이어받는 자 아니겠습니까? 장차 우리는 하나님의 모든 것을 유업으로 이어받습니다. 그래서 유업을 이어받을 자들. 아버지의 모든 것을 유업으로 이어받는데 우리가 오해하지 말 것은 우리가 하나님이 된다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우리는 피조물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유업을 이어받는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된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모든 것을 우리가 마음껏 사용하고 누릴 수 있는 그런 상속자, 마음껏 활용하고 하나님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결핍을 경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풍성한 하나님 떠나보니까 우리가 이제 결핍을 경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부족한 이 땅의 자원을 가지고 서로 차지하려고 하다 보니까 미움, 다툼, 시기, 질투가 생기고 전쟁이 있는 겁니다. 남의 것이라도 빼앗아 가지고 내가 가지고 있어야 그래도 조금이나마 안심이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떠난 죄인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성도는 더 이상 그럴 필요가 없게 됩니다. 왜요? 풍성하신 하나님 앞에 구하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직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지 않았고 아직도 마귀와 우리가 영적 전쟁을 치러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 지금 전쟁을 치르다 보니까 환난이 있고 고난이 있습니다. 괴로운 인생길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임마누엘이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우리가 소망 가운데 즐거워하고 또한 기도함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맛, 천국의 맛을 우리가 맛보며 살아가는 것이 이 땅에서의 성도의 삶입니다.
그렇게 지난 주일에는 하나님을 아빠라 아버지라 부르며 기도할 것을 말씀드리는데요. 오늘은 기도의 내용, 나머지 기도의 내용에 대하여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이 주기도문의 핵심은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하라는 겁니다. 뭘 기도하라고요? 하나님 나라가 임하라는 겁니다. 이것이 예수 믿고 따르는 교회 공동체가 추구하는 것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를 위하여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일용할 양식을 구하고 필요하고 우리에게 필요하고, 그리고 죄 용서해달라는 것도 기도하고, 그리고 이 땅에서 시험이 들지 않도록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는 겁니다. 유대인들의 세계관을 먼저 알아야 되는데요. 유대인들은 세상이 하늘과 땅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늘과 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하늘은 하나님이 계시며 모든 걸 다스리는 것이고, 땅에는 사람이 살고 있으면서 왕이신 하나님을 대리하여 하나님 만드신 만물을 다스리며 사는 곳이 세상입니다. 땅입니다. 인간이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라고 했는데, 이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는 것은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교제할 수 있는 존재라는 것도 있고, 또 하나 중요한 개념이 왕이신 하나님처럼 우리도 왕이라는 겁니다. 대리왕이죠, 대리왕. 하나님 대리하여 만물을 다스리는 왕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가 왕으로 지음받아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리며 모든 만물을 다스리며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담이 사탄에게 속아서 스스로 자기가 하나님 되겠다고 선악과를 따먹어 버린 겁니다. 다시 말해서 땅에서 뭐가 일어났죠? 반역이 일어나요. 반역이. 하늘에는 여전히 하나님 통치가 있지만은 땅에서는 반역이 일어나서 공중의 권세잡이 마귀가 아주 막 활개를 치고 좀 인간을 속여갖고 막 혼돈케 하고 활개를 치며 돌아다니는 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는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어디도요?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그렇게 기도하라고 그렇게 주기도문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무슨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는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도록 기도하라 하셨습니다. 이것이 주기도문의 핵심이고, 이것이 세상 사람들, 다시 말해서 예수님 영접하지 않은 이방인들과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기도의 차이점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저 무엇을 입고 먹고 마실까? 이거를 염려하며 기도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성도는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님 제자들이 야, 공중나는 새를 봐라, 들에 핀 꽃을 봐라 하면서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거 입고 먹고 마시는 너희에게 다 하시리라. 누가복음 십이 장 가면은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다 하시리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이 결핍으로 인하여 그 결핍을 채우려고 무엇을 입고 먹고 마실까 여기에 목이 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화목한 성도는 더 이상 그런 것 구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런 것 구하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온 세상을 다스리는 땅이 되도록 기도하라 하십니다. 그렇게 하면은 하나님 입고 먹고 마시는 것은 하나님 책임져 주겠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이는 다 누가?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니라. 하늘 아버지 너희 먹을 것 입을 것 너희 필요한 거 아시느니라 하셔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시거든요. 아버지가 자식 뭐, 뭐 먹을까 그거 다 알고 있다는 겁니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무엇을 먹고 마실까 그거, 그거 염려하지 말고 너희는 뭐 구하라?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를 구하라. 이방인들 막 뭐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면서 뭐 사업이 잘 되도록 뭐가 잘 되도록 하면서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하여 중언부언 막 그렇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는 그렇게 이방인들처럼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아버지가 자식 입고 먹을 거 채우지 않겠느냐는 겁니다. 그러니 그런 것은 염려하지 말고 못하라? 하나님 나라, 하나님 다스리는 세상이 되도록 기도하라는 겁니다. 우리 기도가 어떻습니까? 우리의 기도가 이방인의 기도입니까? 아니면은 예수님 믿고 따르는 제자들의 기도입니까? 이게 주님의 기도를 갖고 우리가 우리 기도를 점검해야 됩니다. 우리 기도할 때 기도에는 우리가 어떠한 사람인가, 우리의 마음이 어디 있는가가 나타납니다. 만약에 아직도 무엇을 입을까, 뭐 먹고 살까 걱정되는 분은 하늘에 날아다니는 새를 보고 들에 핀 꽃을 보십시오. 오늘 있다가 아궁이에 던져지는 그런 들풀도 하나님 입히시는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를 먹이고 입히시지 않겠습니까? 우리 자녀들을 교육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먹고 살까? 그것 가지고 아이들을 교육하는 게 그래서 뭐 하면 돈 먹고 살까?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인가? 그거를 생각하시면 뒷바라지 하셔야 됩니다. 이를 위하여 하나님 우리 자녀들을 주신 재능이 뭔가? 그걸 찾아서 개발하도록 뒷바라지하는 것이 부모의 역할입니다. 부모의 주어진 책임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치신 기도의 핵심은 하나님 나라를 구하라는 것인데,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통치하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예수 믿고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면서 하나님에 굴복하면 그게 하나님 나라 확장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병든 자를 고쳐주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그리고 주린 자를 먹이시고 죄를 죄 용서를 선포하시고 하는 이런 모든 것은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였음을 그렇게 시위하는 겁니다. 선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 외치신 주제가 Kingdom of God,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는 온 우주 만물이 하나님의 주인됨을 인정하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겁니다. 바로 그곳에 샬롬, 평강이 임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주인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십니다. 장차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에는 이 독사고리 어린아이가 손 놓고 장난쳐도 물지 않아요. 물지 않아요. 참사랑과 기쁨의 나라가 되는 겁니다. 하지만 아직도 도처에 죄악이 있고 사탄이 믿지 않는 자들을 미혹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믿는 성도들이 복음 들고 나가서 전도하는 겁니다. 전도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로 복음을 전함을 통하여 그들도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럼 뭐 단기 선교도 가고 우리가 전도도 응? 아무개 교회 갑시다 전도도 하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 일을 위하여 주님께서는 기도하라 하는 겁니다. 저는 목회 현장에서 전도에 힘쓰고 선교에 힘쓰는 교회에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것을 많이 봤습니다. 좀 부족해도 우리가 뭐 스스로 봐도 부족한데 그래도 막 전도에 힘쓰고 선교에 힘쓰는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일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필요한 사람도 붙여주시고 또 물질도 주시고 또 건강도 주시고 그렇게 하는 걸 봤습니다. 그리고 누가 우리 집에 일을 한다고 우리가 일을 시켰을 때 뭐 우리 집에 와서 뭐 고칠 때에 망치 필요하면 망치 갖다 주고 벤치, 벤치 안 갖다 주겠습니까? 우리도 그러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일할 때에 필요한 것을 공급하지 않겠습니까? 주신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입니다. 그렇게 기도하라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일할 때에 우리 자신을 위하여 첫째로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는 겁니다. 저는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자녀다운 기도라는 것을 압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는 일용할 양식을 구하지 않습니다. 무엇을 구할까요?
무엇을 구할까요? 일용할 양식이 아니라 한 달, 일 년, 수십 년 뭐 평생 먹고 살 걸 구합니다. 일확천금을 구하고 하늘부터 돈다발이 떨어지고 돌이 금덩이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건 제가 경험해봐서 압니다. 믿음이 없는 자는 일용할 양식에 만족하지를 않습니다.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왜요? 불안하니까. 그것 가지고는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내 주머니 있어야 조금 덜 그래도 걱정이 되고 좀 안심이 되는 겁니다. 어린 자녀에게 큰 돈이 생기면 누구에게 맡기지요? 엄마 아빠한테 맡깁니다. 왜요? 그래야 안전하니까. 안전하니까. 만약에 엄마 아빠에게 맡기지 않으, 맡기지 않으면은 이 부모나 자녀 둘 중에 누가 문제가 있는 건 문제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줄을 안다면은 일용할 양식을 구합니다. 그리고 그거면은 충분합니다. 하루하루 일용할 양식, 그 충분합니다. 이틀 분치 먹으면 배탈 나면요. 배탈 나. 일용할 양식은 출애굽기 십육 장에 나오는 만나 이야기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 내려가는데 그 광야에서 가져온 양식이 떨어졌습니다. 먹을 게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게 하셨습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얼마나 거두라고요? 매일 나가서 하루 분치만 거두라, 하루 분치만 거두라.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아이들 데리고 약속의 땅 가는데 양식이 떨어졌어. 그런데 기적 같은 만나가 내렸어요. 하루 분치만 거두라고 지도자가 모세가 말합니다. 하루 분치만 거둘까요? 하루 분치 거둘까요? 믿음 없는 사람은 절대로 하루 분치를 거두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한 끼라도 더 모아두려고 막 아침부터 새벽부터 잠도 안 자고 아무개 생각하면서 더 거둬야지 하면서 거둡니다. 그러나 웬걸요? 그렇게 거두었는데 먹고 나서 다음날 보니까 어떻게 돼요? 다 썩고 벌레가 나거나. 경험해 보셨습니까? 이게 누구 이야기입니까? 이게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 이야기만 아니라 오늘 우리들 이야기는 하나님 믿는다는 백성들의 모습들이라는 겁니다. 주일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로 안식하라고 하셨건만은 하나님 믿지 못하는 사람은 하루라도 더 벌라고 쉬지를 않습니다. 쉬지를. 자기 힘으로 산다고 생각하니까 하나님 믿을 수 없으니까 쉴 수가 있어요. 쉴 수가 있어요. 주일은 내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이 모든 것도 하나님 주신 것이라는 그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쉬는 게 안식일이면 주일입니다.
이 원리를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사는 것이 주일을 지키는 겁니다. 이게 단지 문자적으로 막 주일이니까, 주일이니까 일하지 말아야 된다고 해서 일하지 않는다. 어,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에요. 가령 나라를 지키는 군인이 야 오늘 주일이니까 보초가 뭐냐 팽개쳐버리면 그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용광로가 삼백육십오 일 돌아가는데 아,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니까 오늘 주일이니까 용광로 작동 안 해야 하고 해버리면은 용광로가 써버리면은 고칠이 돼버립니다. 다시 복구하려면 수개월이 걸립니다. 원리를 모르고 이런 식으로 문자에 매이면 안 된다는 겁니다. 저는 뭐 그것도 모르고 고등학교 교사로 있을 때 그때 우리가 숙직이라 해서 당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일날에 제가 걸리면 다른 쌤한테 막 좀 바꿔달라고 떼를 쓰고 뭐 그래야 되는 줄 알았어요. 그 당시에는 제가 좀 믿음이 좋은 줄 알았는데 가만히 돌아보면 굉장히 미성숙한 그리스도인이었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일용할 양식 구한다고 해서 그게 겨우 막 입에 막 풀칠 막 굶어 죽지 않을 정도로 주는 것도 그게 아니, 그게 아닙니다. 그게 아닙니다. 응? 그날 그날 나에게 필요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에게는 그게 천 원이 될 수가 있고 어떤 분에게는 수십억, 수백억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는 성도들은 매일 일어나는 문제들을 하나님께 기도하며 살아가면 됩니다. 여러분들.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 것은 내일은 또 아버지가 또 내일 필요한 거 주시니까 걱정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주인됨을 인정하십시오. 그것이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성도들의 바른 자세입니다. 또 우리 자신을 위하여 두 번째 기도가 죄 용서에 관한 겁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라고 기도하라고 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죄 용서 받은 성도는 이웃을 용서할 줄 알아야 합니다. 베드로가 나와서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까지 용서해 주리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까? 라고 물었습니다. 아마도 베드로는 야, 베드로야, 네가 두세 번이 아니라 일곱 번까지라고 하니까 너는 정말로 내 제자답구나 라고 칭찬할 줄 알았습니다. 주님은 일곱 번뿐이 아니라 일곱 번을 몇 번까지요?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라고 했습니다. 아이고, 어떻게 그런 요구를 우리한테 할 수 있단 말입니까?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주님은 우리가 그러해야 할 이유에 대하여 천국 비유를 통하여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떤 임금이 그 종들과 결산을 하는데 한 종이 만 달란트, 일만 달란트 빚진 자가 있습니다.
어, 빚 갚아라. 네 몸을 팔든지 자식을 팔든지 어떻게 해서 빚 갚아라 하니까 갚을 것이 없는 종이 없더라. 아, 좀 참으시옵소서 내가 갚겠습니다. 막 울며 불며 그러니까 주인이 보니까 종이 불쌍해 보여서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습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만 달란트가 얼마나 큰 금액인지 아십니까? 예수님 당시 갈릴리아 베레아 주민들, 헤롯 분봉왕이 다스린, 안티파스가 다스린대요. 그, 그 전체 주민이 로마 정부에 일 년간 바치는 세금이 이백 달란트였습니다. 이백 달란트. 이백 달란트, 만 달란트, 천 달란트, 이천 달란트, 만 달란트니까 이게 얼마나 큰 겁니까? 이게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근데 보십시오. 이 만 달란트를 용서받아요. 이 놀라운 은혜를 입은 종이 나가다가 자기에게 백 디나리온 빚진 종을 만났습니다. 이 백 디나리온은 것은 노동자 한 명이 백 일간 일해야 버는 돈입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하면 그렇게 적은 돈은 아니죠. 백 일간 일. 한 석 달간 월급을 벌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만 달란트와는 비교가 되지 않는 겁니다. 막 큰 통에 물 한 방울이 지나지 않는 겁니다. 자, 그 동료가 갚으라니까 막 엎드려 좀 참으소서 내가 갚겠습니다 하고 비니까, 자, 그때 어떻게 했습니까? 그 종은 동료를 불쌍히 여기지 않았습니다. 기어이 갚으라면서 옥졸에게 붙여서 옥에 가두었습니다. 자, 이 소식이 주인에게 들렸습니다. 주인의 마음이 어떠할까요? 주인은 만 달란트라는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빚을 탕감해 줬는데요. 그러면 그 사람이 나가서 선한 행동을 할 것을 기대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매정하고 인색한 행동을 하리라고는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만 달란트를 탕감받았는데 주인은 노하여 종을 다시 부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악한 종아, 네가 그렇게 빌기에 내가 네 빚을 다 탕감해 준대. 내가 너를 불쌍히 것 같이 너도 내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그 빚을 다 갚도록 옥졸에게 그렇게 넘겼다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고 하셨습니다. 만 달란트의 빚을 탕감받고도 백 데나리온 빚진 자를 용서하지 못한다는 것, 얼마나 자기중심적으로 살아가는 사람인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가만히 보면 누구하고 닮았지요? 누구의 모습이 보입니까, 여러분? 오늘 예수 믿는다는 성도들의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하시렵니까? 나에게 잘못한 사람이 용서를 구하면 용서하시겠습니까? 아니면은 이런 거 절대로 흙이 들어가기 전에는 용서 못한다 하시겠습니까?
하나님, 나도 이웃의 죄를 용서하오니 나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육신을 입고 살아가는 우리는 언제든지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럴 때 하나님 용서하심이 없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떻게 돼요? 용서함을 받으려고 하면은 하나님께 받은 그걸 생각하며 은혜를 생각하면서 이웃에 대하여 관용하고 잘못도 하면은 용서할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 자신을 위한 마지막 세 번째 기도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음으로 구원은 받았지만, 이미 구원은 받았지만 아직 하나님 나라가 완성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사탄에게 노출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주님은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라고 하신 겁니다. 베드로 보십시오. 예수님의 수제자, 자신이 가장 충성된 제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 나를 버릴지라 할지라, 아 주님, 뭐 다른 제자들 다 버릴지라도 나는 절대로 주님 버리지 않겠습니다. 죽을지언정 배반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호언장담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체포되고 고난받으니까 결정적인 순간에 아 나는 예수라는 사람 모른다고 부인하고 저주까지 하고 말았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는 주님의 말씀을 새겨듣지 않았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을 질그릇에 비유해서, 잘 깨어진 질그릇에 비유해서 우리가 연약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돌봐고 돌봐 지켜주지 않으면은, 돌보시고 지켜주지 않으면은 우리는 시험에 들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겁니다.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 쭉 한번 보십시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출애굽의 위대한 지도자 모세, 메시아의 왕조를 예표했던 왕 다윗, 하늘에서 불을 내리게 했던 선지자 엘리야, 뭐 등등등 모든 사람 모두가 넘어지고 실패했던 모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은 설 수 없는 존재임을 우리에게 가르쳐 준 겁니다. 모두가 질그릇같이 연약한 인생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찾아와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새 힘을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겁니다. 우리 자신이 질그릇같이 연약한 줄, 연약한 자인 줄을 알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시험에 들지 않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친 주기도문은 제자들이 무엇을 추구하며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정체성이 담겨 있습니다. 주님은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라는 것을 알고 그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뭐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그렇게 염려하지만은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그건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성도가 되십시오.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십니다. 우리가 먹고 마시고 마시고 입을 것을 주십니다. 탐심에 사로잡혀서 자기 욕심에 사로잡혀서 일확천금을 구할 것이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에게 필요한 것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 죄 용서함을 구할 때에 나도 이웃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십시오. 마지막으로 우리가 연약한 질그릇임을 기억하고 시험에 들지 않도록 늘 겸손히 깨어 기도하는 성도가 되십시오. 복의 근원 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예수님께서 가르친 그 기도문을 가슴에 품고 그 원리에 따라서 기도할 때에 여러분에게 복을 주실 것입니다. 그러한 은혜와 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